진짜 짬지는 잘 닦아요. 짬지는 잘 닦아요. 하루에 한 번?
뭐 나는 그러면은
음순이, 아니, 우리 음순이들.
아니 그러면 난 안 닦게?
아, 그럼요.
나는 안 닦게?
아니, 그러니까 일하고 근데 그게 잠자리 전후 다 닦죠?
나는 그러면 뭐 여기에 뭐 니마 샴숑메이 맨날 해요.
맨날 맨날 해요?
아 맨날 아니고
<laughs> 걸려 그럼!
아, 털 있는 상태? 다, 아니, backbone 아니야, backbone 아니야.
백 보세요.
나 backbone 아니야.
저는 근데 지금 정글이라.
저도 포레스트예요.
저는 학창 시절부터 유독 를 많이 만났습니다. 내 사연 아니지?
<laughs>
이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오, 싫어. 자.
내 뒤에서 손을 이렇게 해서 내 가슴을 두 번 이렇게 한 다음에 도망갔어. 도망갔어.
바르는 여성 자극 촉진젤 라피크젤 광고입니다. 일반적인 젤과는 다르게 여성의 클리토리스와 소음순에 사용하는 젤로서 불감증 성욕 저하 개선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강한 자극을 느끼고 싶은 여성들을 위한 자극 촉진 젤입니다. 여성용 흡입기, 진동기 용품과 궁합이 좋아 같이 사용하면 더욱 즐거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성용 제품도 있는데요. 토끼 남성을 위한 바르는 크림 라피크 포맨입니다. 순한 자연 식물 성분으로 만들어서 보다 안전하게 소중이를 둔감시켜주는 반면 느낌은 생생하게 전달되는 일석이조 라피크 포맨. 차별화된 여성용 라피크 젤과 남성용 라피크 포맨으로 더 즐거운 생활에 도움을 받아보세요.
근데 혹시 그
이거 끌까? 혹시 괜찮아?
아, 예, 이거였구나. 아, 나는 그래서
덥지, 덥지.
아 나도 덥다 생각했어.
보일러를 틀었나.
그치?
나도 계속.
이런 사무실에 보일러가 나오는구나 했더니
아, 누나가 춥다 그래가지고.
추워가지고.
맨날 이렇게 만나서 대화
근데 여기 오면은 나는 미선 언니랑 항상 오면은 이게 언니랑도 그렇고 일하는 느낌이 아니야.
하루 같이 아니, 하루 같이 자면 안 돼요?
<laughs> 잠 나 좋지, 피디. <laughs>
놀러 가자, 놀러.
아 근데 우리 놀러 가면 좋겠다.
카메라 거치만 하고 자면 되잖아.
놀러 가는 거 찍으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아, 그러면 나도 이사 가니까 우리 집에도 한번 오고,
어, 좋다.
좋아, 좋아.
언니 집에 한번 가고, 너희 집에 한번 가고.
가고.
아, 우리 집은 안 돼. 왜냐면 우리 집은 다 서 있어야 돼. 왜냐면 니마이로 11평이라서 4명이 니마이 서 있어야 돼. 왜냐면 누우면 다 자리가 없어.
아니, 안방에, 안방 괜찮아.
아니야. 자리가 없다니까.
아, 그러면 손 들면 들어오라고 하고 얘기하고 다시 나가고 하면 되네.
한 사람 나가고 체인지.
4명이 한 공간에 못 있어.
어떠세요, 구독자분들?
촬영에서 합성해봐.
구독자분들 괜찮으실까요? 집에 방문하는 콘텐츠 한번 해볼게요.
한 번씩 한 번씩.
어, 재밌을 것 같은데요?
대신 예림 씨네는 한 사람씩 체인지 해야 돼요.
체인지해서.
아, 진짜로. 안 돼.
네네.
불가능해.
토크 다 턴 사람은 집에 가고 주차 때문에 가야 되고.
아니, 근데 거기서 어지러지면 끝장일 텐데.
아니, 그냥 저는 대충 살아요.
그거를 또
아, 근데 얘는 되게 이쁘게 꾸미잖아요.
치워주고 앉아서.
근데 저는 그러니까 이것도 궁금하다. 왜 이렇게 나 궁금한 게 많냐, 남자분들한테. 이렇게 이쁘게 꾸몄는데 집이 약간 이런 분하고 vs 안 꾸미는데 집은 너무 깨끗해.
깔끔한,
그러면 후자가 결혼할 사람으로 좋지.
꾸미는 게 낫지.
그럼 뭐 이혼을 했네.
아니, 둘 중에 고르라면 누구랑 결혼할 거냐고 물어본다면 연애는 앞에 사람이랑 해야지.
아, 그래? 연애는. 아.
근데 이게 함정이야. 이렇게 정말 딱 VS로 우리 미선 씨가 말해서 그렇지 원래 집 깔끔하게 하시는 분이 본인도 깨끗해. 꾸미지 않는 거랑 별개로 되게 깔끔. 미안해.
저는 근데 진짜 짬지는 잘 닦아요. 짬지는 잘 닦아요.
저는 뭐 더럽습니까?
짬지,
저 매일 닦아요.
짬지.
진심 다 걸고.
짬지 약속. 짬지 약속해.
진짜 저도 맨날 닦아요.
짬지 맨날 닦지?
진짜 니마이.
아, 이게 진짜 왜냐면 이게 산부인과 내가 그 자격증을 따가지고 그걸 알거든. 그 정말 잘 닦아야 돼. 매우 자격증을 또 땄어.
간호조무사 자격증 있어요.
이게 미래에 또 한번 안 사람이 이게 이쪽으로 잘 안 풀리면 또 일을 해야 되니까. 근데
너무 좋다. 이 얘기 자주 해. 왜냐면 우리가 이런 전문가적인 조언들이 필요하거든.
음순 이렇게 다 잘 닦아야 돼요.
그렇지.
아, 그래서 하루에 한 번?
뭐 나는 그러면은
음순이, 아니, 우리 음순이들.
아, 그럼요, 그럼요.
아니 그러면 나는 안 닦게? 나는 안 닦게?
아니, 그러니까 네가 근데 그게 아니 근데 그게
나는 그러면 뭐 여기에 한 마리 있게?
약간 그래도 집을 깨끗이 청소한 사람.
거기에 막 손가락 넣고 닦고 이러면 안 돼 또. 그럼 균이 또 들어가.
그거 맨날 얘기해. 그럼 스크래치 나고 균도 들어가.
그 큰일 나.
손톱에 균도 들어가.
오히려 그 겉에만
나는 산부인과 자주 가요.
자주 가? 알았어.
<laughs> 나는 안 닦게.
자궁경부암 1년에 한 번씩 해야 돼.
나는 안 닦냐고.
하루에 한 번 닦는 거고.
무슨 오해를 하는 거야. 집이 언니 정리가 안 돼 있어 그렇지 바닥 맨날 쓸고 닦고 해요.
미안합니다.
그러면
내가 미안합니다.
진짜 오해예요. 집이 좁아서 그렇지.
잠자리 전후 다 닦죠?
니마 샴숑메이 맨날 해요.
그럼 맨날 맨날 해요?
아, 맨날 아니고.
<laughs> 걸려 들어! 오케이, 알았어.
그리고 심지어 제가 금기의 그 구역이 안방이에요. 안방은 깨끗해요. 안 들어가봤잖아요. 안방은 깨끗해요.
아, 그럼 거기를 점프를 해가지고 다시 점프해서 나와가지고 활동하시는구나.
안방과 곧 잠지다.
예, <laughs>
<laughs>
안방은 곧 잠지라니요. 무슨 말씀하시? 근데 아니 저번에도 그렇고 저번에 내 구멍 개구멍이라고 그러고 막 안방은 잠지 너무 사람
안방은 잠지라고요?
아니, 예림 씨가 너무 안방은 깨끗하다고 하니까.
수치스러워요. 고운 얼굴에서 안방은 잠지라는 게.
<laughs> 오해 맙시다 우리요. <laughs> 미선 씨 너무 깨끗할 거고.
안 돼, 이게 또 여자끼리니까 이런 농담하는 거고.
예.
아니 정말 <laughs> 진짜 오해예요. 그러니까 집이 정리가 안 돼 있고 짐이 많아서 그런 거지. 제가 그러니까 호더스 증후군 마냥 못 버려서 그런 거지. 바닥은 매일 쓸고 닦고 해요. 돌돌이도 돌리고 청소기도 돌리고 물티슈로 닦고.
거기 돌돌하면 안 돼요.
<laughs>
그럼 띵털이 같이 나오니까 그럼 아파요. 아야!
아, 털 있는 상태?
다 어느 아니 backbone 아니야.
백 보세요.
Backbone 아니야. 나 backbone 아니야. <laughs> 나 약간 나 반반 상태야.
아, <laughs> 정말. 지금 언니한테 지금 백바라뇨.
아, 반반.
아, 백바지, 백바지로 하자. 언니 백바지예요?
아니에요.
나 백바지 입었으니까.
그럼 반보예요.
백까지는 아니에요. 반보, 반반.
아, 그래. 약간 회색깔.
약간 쉐입에 따라.
반보 까라. 반보, 아, 비키니 라인 까라.
저는 근데 지금 정글이라.
저도 포레스트예요.
아니, 근데 저는 아, 근데 저는 이렇게 그거 맡겨야 되잖아요.
북실북실 지금.
나 그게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아,
낳는데 그건 부끄럽다. 애는 낳는데 그건 부끄러워.
그게 왜 부끄러워요?
몰라.
그 전문가가 하는 건데.
아,
샵에 가는 게.
아, 산부인과는 벌쩍벌쩍 하면서.
모르겠어요. 그분들은 정말 전문가잖아요. 전문의. 그분들 정말.
아니, 그 분야에서 또 왁싱 샵 전문인데.
아.
그래요.
근데 뭔가 벌리는 게 약간.
아니, 좀 약간 너무 좀 부끄러워.
그게 스트레스라면은 레이저로 조지세요.
그것,
그런데 영원히 또 안 나잖아, 그거는. 그 스타일, 예, 뭐, 나, 몇
아, 레이저 영원히 안 나요?
반영구.
번 정도 하면, 나오긴 나와요.
막 강한 애들은 나올 거예요.
<laughs>
제 애들은 강하거든요, 애들이.
저기 이제 사연 하자.
아, 죄송해요. 예.
네.
이제 사연 해.
아, 웃고 즐긴 사이에 저희가, 예, 이제 오늘 사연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네. 갑자기 사연을요.
네.
예.
<laughs> 중년들의 사연 들어보는 빨간맛 시간입니다. 사연 한번 들어보시죠.
제가 좋아하는 여자상. 저는 학창시절부터 유독 를 많이 만났습니다. 내 사연 아니지? <laughs> 고등학생 때는 일명 앞치마맨이라고 불리는 제가 저희 여고 앞에 자주 출몰했었습니다. 추리닝 차림에 앞치마를 메고 있다가 여학생들이 오면 앞치마를 짠 하고 들어올리면 추리닝 바지에 그것만 뻥 뚫려 있곤 했었어요. 앞치마맨을 본 적 없는 친구들은 많은 반면 저는 너무 자주 봐서 감흥을 잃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다 직장인이 되고 출퇴근하는 만원버스, 지하철이면 들의 나쁜 손들로 겁에 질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한 번은 퇴근길에 운 좋게 지하철 자리에 앉아서 퇴근을 하고 있었어요. 옆에 앉은 등산복 차림의 아저씨는 팔짱을 끼고 졸고 계신 듯해서 조용히 핸드폰을 하다가 저도 졸고 있는데 제 쪽으로 팔짱 낀 손이 제 V라인을 터치하더라고요.
어머, 어머, 어머.
불화라인이요.
<laughs>
불화라인이요.
아, 죄송해요.
V라인이 아니라 불화라인이요.
난독증이 있어가지고 국어도 잘 못해가지고 제 브라라인을 터치하더라고요.
부인이 어딘가.
어떻게 한 거지? 그럼 해봐, 해봐.
제 쪽으로 팔짱 끼 손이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
그럼 이런 식으로? 어, 너무 싫어. 자, 처음엔 실수겠지 싶었는데 제가 가만히 있자 이번엔 더듬기 시작했습니다.
어?
너무 놀란 마음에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째려보니 자는 척하길래 아무 말도 못하고 가까운 역에 내려버렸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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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라 돈 열심히 벌어서 자차를 마련해서 지금은 대중교통 타지도 않습니다. 제가 친구들에게 만난 썰을 풀면 친구들은 네가 만만해 보여서 그래 라고 하는데 너무 억울하네요.
아. 아.
만만하게 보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와 만약 앞으로도 를 만나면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야.
Y존이 건조하고 탄력이 떨어지고 예전 같지 않다면 지금 여궁이 필요할 때입니다. 차별화된 3가지 특허 성분, 여성에게 좋은 7가지 자연 유래 추출물, 그리고 세포 재생을 돕는 5가지 성장 인자까지 더 촉촉하게, 더 쫀쫀하게 단 2주 후 당신의 Y존이 달라집니다. 여궁은 단순히 청결제가 아닙니다. 여궁은 약산성 pH 4.5로 Y존의 건강을 지켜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Y존이 불편한데 어디서부터 문제인지 모르겠다면 지금 바로 여궁이 런칭한 Y존 토탈케어 여궁 닥터 솔루션을 만나보세요. 1대1 맞춤 상담부터 진단까지 100% 무료 상담, 완벽한 비밀 보장, 여궁 본품 구매 시 2+1 혜택과 함께 상담 신청하시는 여성분들에게 한해 여궁 체험분 2세트를 보내드립니다. Y존이 달라진다면 당신의 삶도 달라집니다. 상담 문의 1588-5570 전화 상담 또는 바로가기 링크로 지금 신청하세요.
늘 말씀드리지만 여성의 이 피부, 우리들 피부보다 노화가 빠른 곳이 바로 그곳, 네, Y존입니다.
네, 맞아요. 네.
근데 우리가 거울을 그렇게 얼굴 보듯이 <laughs> 못 보니까, 눈에 안 보이니까 사실 신경을 안 쓰는 거지. 왜 저 남자가 변했지? 왜 이렇게 <laughs> 요즘에는 밤에 나에게 오지 않지? 요거 나를 한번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랑이 식었다고만 생각할 문제가 아니에요.
네. 네네네. 그 혹여 냄새가 나지 않는지.
그 화장실에, 공중 화장실에 가면 가끔 나가시는 분한테 저기요 라고 얘기해주고 싶을 때 되게 많아요. 근데 본인은 이제 알아도 그냥 넘기거나 모르시는 분도 많겠죠?
그래, 모르신, 나한테 무딘 분들은 내가 나는 냄새를 캐치하지 못한다고 해요.
네. 맞아.
근데 이제, 그거를 매번 산부인과 가기가 너무 어렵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여궁으로 토탈 케어를 받으시는 거죠.
평소에.
Y존의 밸런스와 면역력은 우리가 이제 키워줘야 돼요.
네네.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 밤 여궁 사용하셔서 뜨거운 밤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반려가전 좀 이용하지.
아.
가전. 네.
하드레비.
얘기해 주셨어요.
나는 반려견을 이용한다 그래서 이 개를 어떻게 하지?
저 지금 눈이
개가
인연이 미쳤나?
먼저 핥고 할라 어떻게 하는 거지 제가.
아니, 그래서 가보셨어 두 분? 하드레비?
아, 저 가봤습니다. 약간 뭐 음흉한 그런 느낌 전혀 없이 좀 그냥 깔끔하고 또 약간 좀 트렌디하게
응.
맞아, fancy하고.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예.
아, 그러면 배달 좀 해주세요.
fancy하게.
하나 더 추가해서 사서 하나는 우리 집, 하나는 이쪽 집 하면 되잖아요.
아, 결제는 뭐 요 대표님 카드로 해가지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결제 대표님 카드로 하면 대표님한테 영상을 보내야 되나요?
아니 우리 저기 리뷰 영상 너무 좋지, 리뷰
<laughs> 리뷰 영상을 혹시 보내야 되나요?
아, 리뷰 영상,
영상.
아, 리뷰 영상을 결제한 사람한테는 보여줘야
예. 적을게요. 예.
아니 그 정도면 우리 대표님이 이미 지금 입수하셨을 거예요.
돼.
보고 계시죠?
거든.
어.
진짜, 진짜 시간 딱 되자마자 정말 천국 약간.
네네. 아, 어.
오. 근데 그 우머나이저를 사용한 사람들은 남친이랑 못한대요. 남친보다 더 잘해서 걔가. <laughs>
그러니까 가전이는 가전이고 우리 또 연인은 연인인데
예, 또 감정 있는 또 인간이 있으니까.
그럼 언니가 딱 쿨하게 저희들은 딱 선물해 주시면, 예,
좋습니다.
오,
네, 좋아요.
예. 한번 써가지고 진짜로 한번 말씀 좀 드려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굳이 꺼낸 이유는 우리가 이렇게 뭐 진짜 오래된 연인 사이 또 부부간에도 이런 거
네.
예.
사용하면 좋겠다. 그 얘기를 하려고 이별로 바로 가지 말고 이런 거 한번
익숙해질 때. 맞아요.
아, 어우.
해보자.
이렇게 데이트에 신경 안 쓰는 새끼들 익숙해질 때, 또 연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익숙해지고 뗀뜰해질 때, 요때 해서 좋은 상품으로 다시 돈독해지셔라.
뜬뜬해질 때.
와, 진짜 유튜브 괴물들이다.
<laughs>
진짜 이렇게 너무 쏙쏙 들어온. 만약 앞으로도 를 만나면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야,
아, 이거는 친구들이 잘못했지.
근데 이거는 만만해 보여서 절대 아니에요. 네.
이거는 진짜 여자들끼리만 있으니까 이게 경험담이 나오는 건데 저도 거의 이거 제 사연인 줄 알았거든요.
저도 이런 적 진짜 두 번이나 했어요, 저도.
그쵸? 나이가 들면서부터 계속 그게 나왔는데 나오셨는데 대처 방법이 달라지더라고. 어차피 그분도 이제 어릴 때랑 커서랑 이제 반응이 달라요. 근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어. 근데 그 트럭에서 어떤 분이 이렇게 난 잠깐만 와보라는 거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래서 내가 네, 네 했더니 트럭에서 어떤 아저씨가 그 검은 푸들을 강아지를 만지고 있는 거야. 내가 그래서 강아지를 태우고 운전을 하시나 보네.
아.
나 이랬어. 그래가지고 네! 난 또 막 되게 알려주는 거 좋아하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서 모르는 분인데 근데 네!
설마 푸들이
했더니 그 무슨 땡땡역이 어디야? 뭐 이래. 그래서 내가 아 땡땡역은요? 근데 그 이제 털이었던 거야.
거기에 있던 거야?
거기에 있던 거지. 그래가지고
아!
네, 그 역은요 이쪽으로 가 봤어? 가지고요 돌아가시면 되는데요. 하면서 약간 이렇게 살짝 짜증이 나면서 근데 또 소극적으로 대처했지.
와.
뭐 신고도 못하고 그때는 어렸으니까. 근데 이제 커가지고 또 길을 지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아저씨가 나한테
와, 푸들만큼 크다고? 그게 털이?
아 진짜 나는 검은색 어떤
복실복실.
굉장히 시커매.
강아지를 키운 줄 알았거든. 근데 이렇게 지나가는데 또 나한테 이래. 그래서 예.
어.
아, 예. 그래서 예?
에? 응.
안 들리잖아. 이랬는데 예? 잘 안 들려요. 뭐라고 말씀하시는? 뭐 이런 거야. 내가 그래서 아 죄송한데 잘 안 들려서 내 X가 이만하다고 이러는 거야.
진짜로?
그땐 좀 컸어. 알겠습니다. 얼마만큼이시라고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좋은 정보. 막 이렇게 약간 제 약간 친구들도 보고 있으니까 좀 유쾌하게 이렇게 넘어갔어.
알겠습니다.
또 신고는 못했지.
어, 어떡해.
근데 더 커서 이제 헬멧을 쓰고 누가
<gasps>
아, 왜 이렇게 많이 만났어?
나타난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이제 좀 컸으니까 거기서는 이제 대처 방법이 뭐 신고라고 이거는 안 떠올라. 왜 이렇게 신고는 안 떠올라?
응.
근데 차렷! 내가 막 이러면서 어? 앉아! 뭐 에? 앉아 있어 왜 차렷! 일어나! 뭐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해서
어, <laughs> 그 사람한테?
세게 나갔지.
진짜 그렇게 해서 또 보는 눈도 있어가지고 애들이 또 이번에 어떻게 재밌게 하나 그렇게 해서 넘어갔단 말이야.
그 사람이 뭐래?
도망가지.
그냥 헬멧 그거 막 차렷! 막 앉아! 뭐 이런 거 일어서! 뭐 이런 거 하니까 아니 그 놀래가지고 그냥 가더라고.
따라해? 도망갔어? 와.
그러니까 확실히 근데 놀라는 모습에서 희열을 얻는 거잖아, 그 변태들은. 그래서 놀라주면 안 된다.
예.
근데 대부분 놀라지. 이게 순간적이니까.
너무 놀라죠. 강아지인 줄 알았는데 <laughs> 강아지가 아니어봐요.
그러니까.
얼마나 놀래요 그거.
근데 우리 미선 씨 정도 되고 그나마 또 바쁘지만 경험치가 쌓여가지고 그렇게 반응할 수 있었는데 저도 한 두 번 본 것 같아요.
예.
그 당시에 뭐 버버리맨이라고 소위 말하는.
아, 예, 맞아요. 그때는.
근데 한 번은 제가 벌써 멀리서 버버리맨 보고 도망갔고 한 번은 저도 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어,
어.
무서웠지만 너무 끔찍했지만
어, 맞아. 어,
음.
거기서 놀래주기 싫더라고.
이 크면서 덜 놀래.
그리고 뭐 그럴 때 막 애기 막 이래주면 더 제 쪽에서 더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놀란다는데 근데 그렇게까지는 못하겠고 놀랬으니까 저도 그냥 이러고 아무렇지 않은 듯이
근데 우리 둘은, 우리 예림이 사연을 못 들어봤지만, 우리 둘은 우선 강하게 뭘 못했네요. 뭐 예를 들어, 뭐 하는 거야?
못했어.
뭐 이런 거 한다든가.
아, 그렇게
그래도
그런 걸
못하겠는데?
우리 정도도 반응을
못했네.
아, 잘한 거지.
해준 거예요.
어.
일어서! 이런 건 잘한 거네.
대부분 막 그럼 엄청 세게 한 거야.
그거는 진짜 잘한 거야. 그게 막상 안 되던데?
그래.
어.
우리가 신고는 못했지만 그래도
응.
이게 너무 쌓이니까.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마일리지 쌓이듯이
아니, 너무
진짜.
쌓여가지고
쌓이니까.
어떻게 그래?
내가 이번에는 약간 아이디어를 짜게 되더라고. 나중에 만나게 되면 막 이렇게 해볼까?
그러니까 그런 마음의 준비를 한 거잖아.
네, 마음의 준비했는데 나타났었어요.
그러니까요. 응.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하고 당하면 진짜 너무 놀랬지. 그거는 사실 누가 만만해 보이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거는.
전혀, 전혀. 아, 그렇게 따지면 저는 이렇게 키가, 저는 원래부터 중학교 때부터 170이 넘었었어요.
어떻게, 어땠어? 아,
근데 저는 뭐 이제 그 독일 월드컵이었나? 그 서울시청에서 다 같이 모여가지고 완전 응원할 때였어요.
어, 2006년이에요. 어,
그 월드컵 끝나고 이제 집에 이제 막차가 늦게까지 운행을 해가지고 갈 때였는데 사람이 빼곡히 많았어요, 지하철에.
음, 어,
근데 되게 약간 할아버지였네. 마빈 박사 같이 생긴 그 할아버지 얼굴이 진짜 선명하게 기억날 정도야.
어,
박사님 왜 그랬어?
근데 그 할아버지가 고추 세우고 정말 제 그 치마가 되게 되게 얇았단 말이에요.
어, 아,
그 치마 뒤에 자기의 대고 계속 내 뒤를 계속 따라다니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이걸 느끼고 내 친구들한테 입모양으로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계속 옮겨줬어요. 친구들이 이렇게 막 이렇게 막아주면서. 근데 그 아저씨가 내가 자리 옮기면 따라와. 계속 따라오면서 계속
아.
그치.
사람이 많은데 또 따라와?
되는 거야. 근데 그 되게 비좁은 공간에서 대학생 남자들, 오빠들이 그거를 내 눈빛을 눈치채고 다 같이 막아줬어요.
우와.
그래가지고 그 다음 역에서 그 아저씨가 내리더라고.
아.
그런 경우도 있었고 막 그리고 또 응.
근데 이렇게 센스 있는 사람을 만나지 못하면은 또.
그니까. 근데 이거는 또 눈치를 챘으니까 내가 이 모양으로 하니까 눈치를 챈 거야.
그러니까 사실 그런 데서 사실 사람들 많으면 좀 그래도 용기가 생기고 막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렇지만 막 골목 같은 데서 둘이 딱 만나면 무섭잖아
응.
아.
또.
그래서 제가 또 경험이 있는 게 골목에서 1대1로 만난 거예요.
어. 아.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뒤에서 툭툭 나를 쳐. 아, 그러니까 한 번, 그러니까 길에서 누굴 만났어.
어.
근데 어깨를 부딪혔어. 그래서 서로 얼굴을 봤어.
어.
그러고 나서 걸어가고 있었는데 뒤에서 딱 쳐.
응.
근데 시간이 너무 짧아서 그 사람밖에는 없거든.
어, 어, 어.
응.
그래서 어? 뭐지? 뭐 물어보시라 하는데 뒤 돌아왔는데 이미 밑에는 다 벗어진 상태야.
아.
그래서 1대1이니까 상태잖아.
예.
너무 무서운데 바지가 밑에 걸쳐져 있었단 말이야.
무섭지. 어.
그러니까 내가 어? 어? 뭐야 하면서 도망가는데 쫓아오는데 이 걸쳐져 있으니까 빠르진 않더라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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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이렇게 쫓아오는 거야. 그래서 무서웠어.
근데 무서울 것 같아. 아, 당연히 무섭지.
어어어.
남잔데, 아무리 그래도.
응. 그래서 전력 질주하니까 이게 속도가 비슷하지가 않으니까 바지를 걸친 상태라 빠르지도 않더라고.
아. 어, 어, 어.
<laughs> 그래가지고 빨리 갔지.
아, 근데 무서울 것 같아. 나도 이런 적 있어. 나는 공원에서 그냥 애들이랑 놀고 있었는데 어떤 남자가 막 뛰어오더니 내 뒤에서 손을 이렇게 해서 내 두 번 이렇게 한 다음에 도망갔어.
어.
어?
도망갔어. 순식간이었어. 정말 너무 순식간이어서 잡을 수도 없어.
어.
그리고 되게 빨랐어. 덩치가 되게 컸어. 그리고 너무 빨리 달려와서 그냥 이렇게 만지고 도망가니까 아예 잡을 수 없어.
아.
그래서 나 바닥에 주저앉아서 엄청 울었어.
아, 어.
너무 순식간이어서. <laughs> 그리고 나 또 지하철에서 군인이야. 누가 봐도 군복 입고 군 모자를 썼어.
어.
근데 전철이 딱 열렸어.
어.
열림과 동시에 내 엉덩이를 만지고 딱 내렸어.
그 아무도 안 봤나?
못 보지.
못 보지,
왜냐면은
아.
순식간이니까.
순식간에 열렸을 때 만지고 내리더라고.
그럼 그게 이제 스친 게 아니라 딱 누가 봐도 만진 거야?
내 엉덩이를 그냥 딱 줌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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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계속 쳐다봤어.
아.
왜냐면은 전철에서 건너편에 앉아 있는데 나를 계속
아.
아.
계속 쳐다보는 거야.
아, 몸매가.
왜 자꾸 쳐다보지? 이렇게 했는데 옆자리로 옮기더라고.
어.
그래서 왜 옮기지? 나한테 뭐 할 말 있나?
아.
이렇게 했는데 나는 번호를 물어보려고 하나?
어.
약간 이런 생각까지 했어.
어. 그게 이제 다들 생각하지, 그렇게.
어.
번호 물어볼 줄 알았더니 군대를 만지고
근데 군인이잖아. 그래서 왜 저러지 했는데 열리자마자 엉덩이를 이렇게 두 번 하고 내리더라고.
아, 너무 수치스러워, 씨.
그래서
내려 번호나 물어보지!
그래서 내가 너무 당황해서 내가 어? 이러면서 쳐다보는데 이렇게 모자를 이렇게 하더니 걸어가더라고.
그 군인 아닐 수도 있어, 그거.
근데 이게 아, 맨날 코스프레 하는 거야?
군인인 척, 씨. 모자 봐, 어.
근데 이게 약간 사이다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이렇게 했잖아요. 제가 했는데 이제 나도 꽤 나이가 든 거야.
어.
나이가 든 상태에서 그렇게 오래 안 됐어.
음,
근데 1층에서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남성분이 그렇게 나이도 많잖아. 내 생각에 또래야. 또래 같은데 조금 많아. 근데 나한테 이렇게 와가지고 엉덩이를 싹 만지는 거야. 근데 옛날 같았으면은 이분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게 옛날 같았으면은 도망갔겠지.
음,
하고 뭐 일어서 차려 이런 이상한 뭐 얘기 농담이나 하고 그랬겠지만 하나 열받더라고. 어? 너 잘 걸었다 해서 올라가면서 바로 신고를 했어. 근데 이 사람이 내가 엘리베이터 이거 닫힌 저쪽에 있었는데 이렇게 오더니 내 엉덩이를 싹 만지고 다시 이쪽으로 갔단 말이야.
어.
음,
내가 딱 탔는데 내 쪽을 보더니 이걸 뛰어오는 거야. 내 엘리베이터 타려고.
음,
야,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내가 막 닫아서 간신히 닫혔어.
어.
음,
올라가서 무슨 뭐 모르는 척 눌러가지고 그때 옷빌사 살 때였으니까 내리자마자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하고 나서 그 경찰이 이제 어디 딴 데 잠깐 있으라고 하더라고.
음.
거기 다시 내려오지 말라고.
어,
그래서 했는데 혹시나 이 사람이 갔을까 봐 나는 그 사람을 잡아야겠는 거야.
어.
어, 어.
근데 다시 1층 갔더니 없는 거야.
어. 어, 또 간도 세다.
근데 이제 1층 갔어 다시.
또 1층으로 갔어.
그니까 난 못 갔을 것 같아.
잡아야겠는 거야.
나도 못 가.
근데 갔는데 이 경찰이 왔어.
어,
나도 경찰도 만났어. 근데 없어. 그래서 내가 아, 안 보이는데 아, 저희가 한번 찾아보고 뭐 이렇게 CCTV 보고 해야 되니까 하는데 싹 지나가는 거야.
응.
어.
그 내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여기서
저기 있다. 어.
했어. 그래서 그분이 또 올라가 있으래. 그래 경찰 올라가 있어요 하고 나서 나중에 연락 와서 잡은 거예요.
<gasps>
그리고 이 사람이 바본 게 CCTV 바로 밑에서 날 만진 거야.
어, 아, 찍혔구나, 완전.
아.
그래가지고 경찰서 가서 해가지고 반성문 막 4장짜리 이렇게 써가지고 저는 결혼을 할 유부남인데
<gasps>
딸 둘이 있는데 이혼을 당하게 생겼습니다.
딸 둘이 있다고?
정말 선처 부탁드립니다. 뭐 <gasps> 너무 구구절절한 거야. 그 내가 이거를 막 들으니까 너무 구구절절하니까 경찰한테 들어봐.
용서해줬어?
이거 혹시 용서를 하면 그냥 용서해 줄 수가 있나 했는데 이게 또 적인 건 용서가 안 된대.
여기서 안 돼, 무조건.
진짜요?
어, 무조건.
넘어간대 검찰로. 그래가지고 검찰로 넘어가고 뭐 해가지고 뭐 한다고 하더라고. 뭐 나한테는 뭐 여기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어.
그래서 내가 아니 너무 구구절절하잖아요. 내가
근데 그래놓고 또 겁나지 않았어요? 해코지 같은 거는?
그니까 나는 그게 걱정돼.
어.
언니한테 다시 해코지 할까 봐.
근데 그게 또 내가 그 근처 안 산다고 막 얘기했거든 일부러.
음, 음.
혹시나 거기 살면 또 마주치는데 저는 그쪽에서 안 살고요. 뭐 이러면서 얘기도 경찰한테 괜히 하고 했어. 근데 너무 잡고 싶은 거야.
와, 근데 애들이 있는 아빠가 그렇게.
맛있는 건 먹고 싶은데 요리는 자신 없는 분들, 설거지하고 쓰레기 치우는 거 귀찮으신 분들, 캠핑 가서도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손질하고 양념하는 거 귀찮으신 분들, 아, 딱 저네요. 네, 이제 그런 고민이 끝났습니다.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제품 볼빨간 사춘기가 다락음악회에서 소개한 바로 캔슐랭 6종 시리즈를 볼빨간 중년에서 파격 조건으로 소개합니다. 낙지볶음, 쭈꾸미볶음, 갑 오징어 볶음, 홍합 감바스, 순살 새우장, 순살 간장장까지 캔 하나에 재료와 양념이 완벽히 담겨 있어 캔을 따서 조리하면 3분 만에 완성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맛있는 맛 있죠? 예, 낙지는 매콤하면서도 감칠맛이 살아있고 또 6종 모두 한입 베어물면 바다향이 퍼지듯 쫄깃하고 깊은 풍미가 느껴집니다. 지금 볼빨간 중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1+1 구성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네이버에서 유라이브몰을 검색하시거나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판매 링크로 바로 들어가시면 캔슐랭 6종을 국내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식품부터 생활용품까지 우수한 국내 제품만 모아둔 유라이브몰에서 이제는 요리 걱정 없이 캔슐랭으로 맛있고 간단하게 행복한 하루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와, 근데 애들이 있는 아빠가 그렇게.
아, 근데 많죠, 많죠. 우리가 이런 범죄자들을 잡았을 때 의외의 인물들이 너무 많잖아.
그니까요.
그리고 고학력자들, 무슨 뭐 전에 뭐 판사, 뭐 기자, 막 앵커 막 많았잖아. 사진 찍고. 근데 그게 들어보면 이게 약간 정신학적인 문제잖아요.
맞아.
어쨌든 결국. 그래서 어딘가에 분출하지 못하고 그렇게 이쪽으로.
그니까요. 성적으로 약간.
그런가 봐요. 아, 근데 이거는 이 사람들의 문제지 절대 내가 만만해 보이나 그건 아니야.
근데 하, 진짜. 맞아.
그리고 이런 공공장소에서, 이분은 공공장소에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게 공공장소에서 그러면 저는 이제 좀 대놓고 뭐라고 해야 된다고 봐요.
음,
이렇게 이제 넘어가지 마시고, 이게 자꾸 넘어가면 자존감이 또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이게 맞서 이 자식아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음.
뭐 하는 거예요, 정도?
정확히 내가 몇 번 몇 번 칸에 있고, 정확히 해서 신고를 한다거나 아니면 옆에 진짜 도움을 진짜 적극적으로 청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야지 자꾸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아, 신고?
이분들이 한 번 안 혼나서 그래, 한 번도.
그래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 자존감도 그렇고 앞으로 계속 그런 일을 하면 안 되니까. 그래, 근절은 필요하죠. 아, 근데
근데 되게 놀라운 게 이게 지금 우리가 세 명에서의 사연만 해도 지금 몇 번이 있는 거잖아요.
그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분들의 사연만 하면 엄청 많다는 거거든요.
많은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게 사실 누구나 다 노출이 돼 있다는 거잖아요.
거예요. 돼 있다는 거예요.
이런 변태들한테.
그쵸.
근데 이거는 이분의 잘못이 절대 아니라는 거.
아닙니다. 예, 이게 또 그리고 비단 꼭 또 우리가 뭐 여자만 그런 건 아니에요.
절대
요즘엔 또
예.
아니에요.
여자분이 남자를 추행하기도 하고 하니까,
예, 그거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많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본인의 잘못이 아니다.
맞아요.
일단은 그렇게 말씀드리고 만만해
응.
그리고 남자분은 또 약자라고 보질 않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예, 되게 신고라고 하면은 아니 이게 뭐 이걸 뭘 신고해 이런 식으로 보면 안 된단 말이에요.
보이고 이런 게 아니다. 맞아. 더 억울한 경우도 있고. 네, 네.
이제 아들을 키우는 입장으로서 그것도 조금 그럽니다.
맞아, 맞아. 음,
그래서 너무 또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게 또 확실하게 진짜 잘못한 사람만 딱 정확히 이게 처벌을 내려야 되는 거죠, 한마디로.
어,
아, 진짜 우리가 이런 사회를 살다 보니까 좀 다 너무 각박해지긴 해요. 그죠? 뭐 연애를 할 때도 뭐 녹음을 해야 되고 다 확인해야 되고 그렇긴 한데 또 그런 게 필요하기도 한 것 같아요.
응, 응. 아,
미선 씨 말처럼 이제는 좀 그런 일 당했다면 그래, 그래, 그래.
응. 그리고 도와주실 거예요. 주변 분들이 너무 위험한 상황만 아니면.
지금은 그때보다 의식이 많이 달라졌으니까.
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움츠러들지만 말고 또 내 잘못이다 생각하지 말고 신고하거나 진짜 도움을 요청하거나 그러셨으면 좋겠네요.
음, 음. 그리고 요런 사연은 내가 봤을 때 남자분들이 더 도와줄 것 같아. 그지?
음,
왜냐면 변태를 만나서 이렇게 공공장소 이런 일이 일어나면은 저 예를 들어 남자분한테 뭐 소리를 지른다거나 뭘 하면은 적극적으로 남자분이 그 변태를 잡기 위해 도와주시지 않을까. 그런 영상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요. 같은 남자끼리 막 수치스럽다 생각하시기도 하고 이거는 뭐 남녀를 떠나서 다 그럴 일이니까요.
어, 응, 응.
알겠습니다. 오늘은 뭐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고 우리 빨간맛에서는 사연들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런 사연, 뭐 또 뭐 우울한 사연, 또 시콜콜한 사연까지 받고 있으니까요.
네.
앞으로도 사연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정말 두 분 덕에 아까 피디님이랑 우리 얘기했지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우리가 처음에 와가지고 추워가지고 이거 히터를 켰다가
아, 네.
네.
아, 네.
열기에 너무 더워져가지고 예.
더워가지고 껐어요, 중간에.
<laughs> 그랬어요.
네.
그리고 정말 틈이 없고 쉼이 없었어요.
저도 미선 언니 덕분에 재밌었습니다.
네.
아, 저는 이렇게 아름다운 이제 두 분, 아, 또 칭찬하면 또 지들끼리 또 칭찬하고, 예.
<laughs> 악플 달리니까. 예, 예, 예.
근데 또 아니, 근데 또 악플에 또
아, 왜?
희열 느끼니까.
이렇게 희열을 느끼고 시너지를 받는 사람이니까 여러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어떤 댓글이든 또 재밌게 승화해서 살아볼 테니까
네.
<laughs>
한번 좀 많이 남겨주세요. 관심이 더 중요합니다.
네, 네.
예, 예, 그럼요.
오늘 끝인사 멋지게 해주셨네요. 자, 여러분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재밌는 주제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중년들의 놀이터 볼빨간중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